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 우리를 매일 새롭게 하시며 오늘도 하나님의 생명 가운데서 주님의 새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로마서 1장 24절에서 27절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대가 말씀을 통하여 내버려 두신다 경고하신 그 세대임을 밝혀 알려주시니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지금 이 세대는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기대를 저버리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지럽히며 왜곡하는 죄에 무감각해져 갈 뿐만 아니라 그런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고 대놓고 공공연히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또한 오늘날 오염된 세상의 특정한 문화 속에서 파생된 영화, 만화, 드라마, 게임 등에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이 무방비하게 노출되어 그들이 자연스럽게 악한 영을 접하며 그것들을 통하여 전달되는 악하고 뒤틀린 메시지들을 거부감을 갖거나 두려워하거나 피해야 할 대상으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친밀하게 여기기까지 하는 거짓의 영에 사로잡혔고 또한 사로잡힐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아버지, 세대가 이 지경에까지 이른 것은 하나님의 자녀된 저희들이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 하셨던 대로 살지 못하였던 탓인 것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소서. 주님, 우리들의 가정이 우상을 버리고 자신들을 정결케 한 야곱의 가정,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선언한 여호수아의 가정, 신앙을 계승한 디모데의 가정, 자녀들의 신앙을 항상 염려하고 인내로 승리한 욥의 가정이 되어서 무너진 가정들이 회복되어 우리의 가정과 다음 세대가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예배하는 오직 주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축복된 가정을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소서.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이 믿음의 본보기가 될 수 있도록 부모들의 삶을 통하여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이 나타나심으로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하심을 경험케 하시어 그들이 굳건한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 되기 위하여 우리 부모들이 늘 말씀과 기도로도 깨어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무리 세상이 오염되었다 하더라도 우리 자녀들이 어둠의 세력권인 멸망의 길이 아니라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강, 기쁨, 소망의 길을 가며 주님 안에서 어둠을 깨며 승리할 수 있도록 지혜와 영적 분별력을 주시고 주님의 보혈로 덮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염된 세상 문화 속에 들어가 어둠의 빛과 소금이 되어서 그곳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며 변화시키며 승리하는 우리의 가정과 다음 세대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저희 가정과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뜻을 찾아 이루는데 삶의 초점을 맞추는 은혜 속에 있으므로 저희들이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서만 홀로 영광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넘치는 그리스도의 가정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소서. 이미 이루어 주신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